안녕하세요. 배우 겸 화가 윤송아입니다. 저 지금 코엑스 전시장에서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대형 아트페어 서울 아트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낙타를 사람들이 많이 보고 싶다고 해서 꿈꾸는 낙타 시리즈로 이렇게 전시를 해봤는데요. 그동안은 낙타가 사막에 있었다면 이제 낙타가 동반자도 만나고 또 어떤 도시로 가고 더 판타지 공간으로 더 확장판 낙타 전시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림 가까이서 한번 또 보실까요? 지난달에 부산 엔에프티 옥션 경매에서 어, 부끄럽지만 작품 가격으로 이슈를 좀 끌었었는데요. 어, 그때 음, 낙타의 다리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게 <laughs> 따끈따끈 아직 약간 덜 말랐을지도 모를, 네, 정말 직전까지 작업을 했는데 밤하늘의 별이 반짝반짝한 이 낙타. 근데 그 낙타가 이번에는 별을 맞았어요. <laughs> 마치 하늘에서 별똥별이 내리듯이 이렇게 땅바닥에도 별들이 쏟아져 내려와 있는데요. 별을 그리다 보니까 어, 불가사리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을 조금 더 파도결지게 마치 이 사막이 파도가 되고 바다로 변할 것 같은 느낌으로 작업을 했고요. 그래서 조금 더 아무래도 연말이고 그러다 보니까 크리스마스적인 느낌들 조금 더 넣어서 음, 계절의 느낌을 한번 가미시켜 보았습니다. 네, 사랑하는 낙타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낙타의 다리가 세 개예요. 이 낙타는 서로 서로 의지하지 않고는 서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해서 서로 의지하는 동반자의 관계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크게 나무 열매가 열렸어요. 여러분, 드라마 빈센조 재밌게 보셨나요? 빈센조 후반부쯤 가서 갤러리가 등장하면서 그 빈센조 팀들이 골탕을 먹이잖아요. 거기서 이 낙타가 위작을 가져와서 이게 위작 아니야 하면서 싸우고 그 다음에 뭐 어떤 시간을 끄는데 사용됐었죠. 그리고 이 낙타를 메롱하는 낙타로 해서 클로즈업을 했던 그런 작품인데 음, 빈센조의 전반적으로 제 그림이 걸렸었어요. 그래서 찾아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요, 천 위에다가 이렇게 컬러풀하게 그림을 그린 건데요. 음, 사실 학창시절 작품이에요. 섬유미술에 또 이렇게 도전을 해봤던 추억을 가지고 낙타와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아트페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 그림들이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아요. 하지만 또 인사 아트플라자에서 전시가 이어지고 또 내년에 화랑미술제 그리고 또 내년에 또 개인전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개인전 때 더욱더 다양하고 많은 작품들 보실 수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 그때까지 꼭 더 기다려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코로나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다른 뭐 업계에서 전반적으로 이제 저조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미술씬에서도 상당 부분 그 부분에 영향이 있었어요. 예, 이 아트페어 같은 경우에도 원래 작년에 오픈되어야 했던 아트페어인데 작년에는 불가피하게 하질 못했고요. 올해 오픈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예상보다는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코로나 시기여도 어, 갤러리 쪽의 그림과 관련해서는 오히려 관심도가 더 높아졌다고 판단이 들어요. 그러니까 외부에 많이 나가시지 못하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조금 더 아름답고 쉴 수 있는 그림들을 더 많이 사람들이 선호하시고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최성원 작가님은 저희 전속 작가님이셔서요. 오랫동안 저희랑 같이 작업을 하셨는데 어, 보통 아트페어라고 하면 여러 작가님들 작품들을 다량으로 이제 가져와서 어떤 보유하고 있는 작품들을 최대한 많이 보여주는 게 목적이 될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오히려 반대로 한 작가님만 모셔와서 어, 작은 전시회 느낌이 나게끔 기획을 해봤어요. 그래서 작가님이 어, 조금 더 아트페어에 참여하는 참여도도 더 높게끔 하려고 준비를 했었고요. 오시는 분들이 전시장을 직접 찾아가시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 지웅에서 하는 갤러리만큼은 좀 더 갤러리 자체에 들어오시는 느낌이 나게끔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아, 최성원 작가님은 회화 전공하신 작가님이시고요. 오랫동안 경남, 경북에서 활동을 하셨던 작가님이세요. 단, 어, 단독적으로 활동을 많이 하시면서 개인전이나 그룹전 전시도 많이 하셨고, 그리고 부산 아트페어에서 미술 총감독으로 지내고 계실 만큼 실력이 너무나도 출중한 작가님이세요. 작가님은 전반적으로 풍경에 대한 것들을 모노톤으로 작업을 하셨었는데요. 요새 최근에 나오는 최신작들은 조금 더 어, 분채라던가 한국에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좀 더 딥하고 어, 깊이 있는 작업들을 하시는 작업들을 하고 계십니다.